안녕하세요. 땅땅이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용담 3동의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제주 북쪽에 있는 용담 3동은 공항과 10분 거리고요. 물건지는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비가 내릴락 말락 하는 날의 임장으로 오전 10시임에도 불구하고 하늘이 어두워서 해가 지기 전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용담 3동으로 예전에 근처에 임장을 왔을 때 꼴값 떤다 라는 쓴소리를 들었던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지만 뭐 어쩔 수 없지요. 세상 사람들이 저 좋으라고 이야기만 해주는 건 아니니까요. 2022년 10월에 8억 9,500만 원 정도로 매각되었던 숙박시설은 3년이 지난 지금도 크게 변함이 없음을 체크하면서 다시 걷던 길을 갑니다. 오늘의 임장은 오랜만에 공매 물건으로 위치나 명도면에서 관심 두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토지는 82평이며 건물의 총면적은 78평으로 국유재산의 매각 물건입니다. 날씨가 좀 더 좋았더라면 반짝이는 시원한 바다뷰였을 텐데 라는 아쉬움은 있어도 오히려 이런 날 물건 살펴보는 것이 더 좋겠지요. 용담에 다이소가 있는 곳이다 라면 단번에 아실 위치이실 텐데요. 뒤편에 큰 식당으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넓어서 물건의 왼쪽이 무척 시원해 보이기까지 하고 또 눈에 잘 들어오는 이점이 있습니다. 2003년에 사용 승인된 물건은 한동안 음식점으로 사용되었는데요. 현재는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교통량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횡단보도를 가깝게 두고 있다는 점도 이점이라 생각하면서 가까이 가보는데요. 비어있던지 좀 되었다는 걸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부착되었던 간판 자국이 살짝 남아있는 상태로 밖에서 보는 것보다는 내부가 훨씬 더 넓어 보이며 집기류들은 없는 상태입니다. 영구조망 바다라는 점이 최고의 장점이면서도 또 심란한 전봇대가 계속 눈에 걸리는데요. 감정평가서 속에서는 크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창가에 가까이서는 썩 깔끔한 뷰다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주차장 표시가 되어 있어서 공간이 있는가 했지만 뒤편 식당의 주차장 표시인 점 참고하시고요. 거의 토지 면적의 대부분을 건물이 앉아있기 때문에 여유 공간이 많지 않음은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
영구조망 바다뷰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감정가의 매입을 고려하기는 힘들 텐데요. 날씨가 우중충한 면도 있겠지만 건물 앞 전깃줄이 더 눈에 거슬리는 점도 있는 만큼 바다뷰에 혹하지 마시고요. 투자가치 판단하실 땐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물건관리번호는 2024 타경의 101086-269로 다음 입찰은 10월 27일부터 29일 5시이며 최저 입찰가는 11억 6,130만 원입니다. 제주의 부동산 투자는 아는 만큼 돈이 됩니다. 후회 없는 결정이 될 수 있도록 꼼꼼하게 살펴보신 후 투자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또 부지런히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땅이었습니다.